양발잡이 비둘기 아니 스타 스트라이커 송송송 히샬리송. 오늘은 토트넘에서 잘 안 풀리고 있는 양발잡이 히샬리송 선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 오늘도 달려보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주세요. 히샬리송은 1997년 5월 10일 브라질 노바 베네시아라는 도시에서 5남매 중 첫째로 태어났어. 아버지는 아마추어 축구 선수였던 건설 노동자이고 어머니는 청소부 일을 하며 아이스크림과 초콜릿을 만들어 팔았어. 7살이 되는 해 부모님의 이혼으로 히샬리송은 어머니를 따라가게 되지만 축구를 하고 싶다는 마음에 이삿짐 트럭에서 뛰어내려 아버지에게로 가게 돼. 어머니는 히샬리송이 축구하는 걸 싫어하셨거든. 하지만 금전적인 문제로 3년 만에 다시 어머니에게로 돌아가게 돼. 히샬리송은 첫째 아들이라 어린 동생들을 위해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따라 나가 아이스크림과 초콜릿을 팔았고 청소년기에는 세차장에서도 일을 해. 10대 때 친구들은 마약을 팔자고 하였으나 히샬리송은 마약 절도범으로 오해를 산 적이 있어서 마약과 관련된 일을 싫어했어. 또한 마약에 손을 대면 축구 선수를 할 수 없을 것 같아 불법적인 일을 하지 않지. 히샬리송의 축구 사랑은 대단했어. 어린 나이 축구를 너무 하고 싶어 도시에 있는 팀을 찾아가 자신을 받아달라고 했고 행색이 지저분한 터라 그를 받아줄 리 없었지. 축구를 하기 위해 버려진 잔디를 모아 간이 잔디 축구장을 만들어 축구를 하곤 했고 축구교실에 참가하기 위해 매주 월요일마다 기차를 타고 9km를 통학했어. 그래서일까? 2013년 지역 축구팀 레알 노르웨스트에 들어가 유소년 프로선수로서의 첫 발을 디뎌. 그런 도중 프로팀 아메리카 FC 관계자의 제의를 받게 되고 히샬리송은 테스트를 받기 위해 집에서 560km 떨어진 벨로호리존치를 티켓을 왕복이 아닌 편도 티켓만 끊고 집을 나서 다행히도 테스트에 합격을 해 2014년 숙소 생활을 시작해. 히샬리송은 이에 보답하든 단 4경기 만에 유스 선수 최고가 되었고 그의 활약을 본 일군 감독은 그를 콜업하게 돼. 잘 나가던 것도 잠시 심각한 부상을 입어 발에 나사를 삽입하는 큰 수술을 받아 그래도 축구에 대한 끈을 놓지 않았어. 그래서인지 하루 15시간 동안 재활운동을 하게 되고 단 3개월 만에 회복을 하게 돼. 복귀 시즌 2015년 브라질 2부 리그 아메리카 FC에서 시즌 24경기 9골을 넣게 되고 팀을 2부 리그에서 1부 리그로 승격을 시켜 팀의 핵심 선수가 되지. 당시 히샬리송의 나이는 18살이었어. 2016년 플루미넨시 FC로 이적하여 2017년까지 67경기 19골을 넣으며 팀의 2017년 캄페오나투 카리오카 리그에서 준우승으로 이끌어 당시 네덜란드 명문 구단 아약스에서 히샬리송 영입을 하려 했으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가 한 발 빨랐지. 왓포드 감독인 마르코 실바 감독이 165억 원의 이적료를 지불하고 그를 영입해 히샬리송은 2017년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했고 그 시즌 41경기 9골을 기록해 1년 뒤 마르코 실바 감독은 히샬리송과 함께 에버튼으로 둥지를 옮겨 그의 몸값은 740억이었지. 영입 당시 그는 공격수 모든 포지션을 다 소화를 하면서 에버튼에서 올해의 선수상에도 선정이 되는 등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성장해. 그리고 2022년 콘테 감독의 요청으로 2027년까지 토트넘으로 다시 팀을 옮기지. 프리시즌 때 토트넘 대 세비야 FC가 한국에서 경기를 했는데 손흥민을 보호하는 히샬리송의 모습이 인상 깊게 남았어. 흥민이 형 보디가드 생겼다며 히샬리송은 흥민이 형아 때문에 토트넘으로 왔다는 루머도 생겼어. 22-23 시즌 히샬리송은 그리 좋은 기록은 아니었어. 리그에서 27경기 12선발 15경기 교체 투입돼서 1득점 3도움을 기록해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6경기 4선발 2교체 2득점을 기록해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활약을 했지. FA컵에서는 한 경기 1선발이지만 아무것도 기록을 하지 못했어. EFL컵에서도 한 경기 1교체로 나와 아무것도 기록을 하지 못했지. 합계 35경기에서 17경기를 선발로 나왔고 18경기를 교체로 들어갔는데 3득점 3어시스트로 시즌을 마감해. 23-24 시즌에는 왼쪽 윙도 보면서 좋은 기운이 느껴져. 앞으로 많은 득점과 어시스트 기록을 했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비둘기 celebration을 자주 보고 싶거든. 오늘은 토트넘 스트라이커 히샬리송에 관해 알아봤어. 저번 시즌은 조금 힘들었지만 이번 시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왔으니 조금 기대를 해보자. 흥민이 형이랑 같이 파닥파닥 해줘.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 안녕.